예, 조금 긴 내용을 읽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도행전을 여러 번 읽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를 이미 잘 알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이 오늘 베드로의 설교는요, 어찌 보면 구약을 인용합니다. 구약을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또 다윗의 예언을 인용하는데, 인용해가지고 성령 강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과 부활 승천까지 모든 것이 성경의 예언의 성취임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설교입니다. 설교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렇게 설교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성령을 받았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아, 쟤들이 새 술에 취했다 그렇게 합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그 현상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그 성령의 역사심을 알지 못하고 새 술에 취했다고 하니까, 오늘 보니까 사도 베드로는 지금 3시다, 3시다. 그러니까 우리들 보면 9시죠. 9시. 아침 9시 누가 술을 먹고 취하겠습니까? 그러니 세상 사람들의 육신적인 눈을 가지고는 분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50일 전, 지금 베드로가 이 설교하기 50일 전만 해도 사실은 베드로는 굉장히 유약한 자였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씩 모른다고 부인도 했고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당신의 고난에 대해서, 당신의 부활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고난 자체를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자꾸 돌아가신다고 그럴까? 그 의미를 몰랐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전히 뭡니까? 유대 종교지도자들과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서 죽을까 봐 두려움에 떨었던 자들입니다. 뭐 오래전입니다. 50일 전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50일이 지난 지금이 왔을 때는 완전히 180도가 달라진 거예요. 180도 완전히 바뀌어졌죠. 그래서 너무너무 담대해졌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왜 돌아가시고 왜 부활하신지에 대해서 그런 깨닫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심이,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게 되면 대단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베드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지혜의 영이신 성령께서, 예수께서 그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줄 텐데 그는 진리영이다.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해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 진령이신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들이 새록새록 생각나는 겁니다. 깨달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구약의 말씀을 거의 구전으로, 이제 우리나라면요, 그냥 우리 그 영유아부 유치부 아이들 어린이부까지 보면 아이들이 성경 구절을 노래로 막 암송하죠. 노래로 암송하고 있으면 오랫동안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을, 그렇죠. 그럼 이거는 어릴 때부터 이 노래를 암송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계속 나이가 들어도 계속 암송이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히브리인들은요, 구약 성경 자체를 이렇게 노래식으로 암송해가 있는 거예요. 구전으로. 그런데 구약의 그 말씀이 신약으로 와가지고 도대체 구약 예수님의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들이 어떻게 신약에 와가지고 예수님께서 와가지고 또 성령 오셔가지고 성취되어 가는지를 성령을 받지 못하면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나니까 이게 깨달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성경 말씀도 다 구약의 성경의 기자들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고 기록한 책이거든요. 그러니 성령께서 살아계셔서 성령께서 교통하시는 분이니까 구약의 성경의 기자들을 통해서 감동을 주셔서 깨닫게 하셨던 그 말씀을 신약의 이 베드로나 신약의 사도들에게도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정확하게 구약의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깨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경우에 성경으로 성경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성경은 성령께서 감동으로 기록됐기 때문에 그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깨닫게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말씀으로 해석하게 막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말씀이 결국은 해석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오시니까 신약의 현상들을 해석해 나가는 거예요. 막 해석해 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할까? 내 생각으로는 아니고요. 내 생각으로는 성령이 임했는데 내 생각으로는 아니고 말씀이, 정확하게 말씀이 이 현상들을, 말씀이 이 시대를 그냥 그대로 해석하게 만드는 그런 지혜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오늘 베드로 사도가 크게 우리가 42절까지 읽었는데요. 크게 세 부분으로 설교합니다. 세 부분 설교 자체가 가만히 보면 모두가 성령의 역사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부활, 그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던 그 모든 사건들을 어떻게 푸느냐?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푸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약에 그렇게 예언해 놓으셨다. 예언해 놓은 그 말씀이 그대로 지금 신약에 와가지고 성취가 되었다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지금 듣고 있는 백성, 그 무리들 앞에서 설명을 하고 지금 설교하는, 어찌 보면 변증을 하죠. 변증. 우리가 성령을 이렇게 받았고 나니까 와, 이게 바로 성령 역사심 이런 거야 라고 하고 지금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성령을 받아야 된다. 성령을 받는 게 아니고 성령을 충분하게 받아야 됩니다. 성령을 충분하게 받게 되면 성령의 지혜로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그 성경이 밝히 깨달아지게 되고, 또 성경이 읽다가 보면 의심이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성경을 읽다 보면은 다른 성경의 말씀이 이 성경을 해석해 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렇게 해석하게 만들어 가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자, 오늘 보시면 첫째로는요, 16절부터 21절까지는 요엘 선지자, 요엘 2장 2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지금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성령의 역사를 설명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라 그랬다라고 말씀하는데, 근데 요엘 선지자로 내가 보면 요엘 2장 28절에는 그 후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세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다. 그 후는 언제인지 모르지만 어떤 시기인지 모르지만 했던 그 후거든요. 구원받게 될 모든 민족들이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게 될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는 그런 말씀인데, 그런데 이 말씀을 베드로는 말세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 가지고 계속 고백하고 있는 내용들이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 그 다음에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래서 승천하셨잖아요. 베드로가 지금 이 말할 때는 이미 예수님께서 승천하고 이 땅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하나는 이제 재림만 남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요 시기는 말세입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 이제는 얘들아 너희들이 본 그대로 다시 올 거다고 그랬으니까, 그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시랄 거라 해가지고 모두가 예수님이 자기들 죽기 전에 온 줄 알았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만큼 임박하게 오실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요 사이는 말세다. 그 누가 가르쳐 줍니까? 성령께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과 동시에 성령이 임하시는 걸 보면 이제 너는 말세가 시작될 것을 알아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말하는 겁니다. 야, 이제 말세야. 성령께서 오셔서 이제 말세야. 이제 곧 예수님께서 재림주로 오게 될 텐데 재림주로 왔을 때 너희들이 만약에 구원받지 못하면 다 지옥 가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다고. 그러니까 강력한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선포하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말세가 이미 2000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세지 말이 되었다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어쨌든 지금 우리는 말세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왜? 우리 다 성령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성령을 받았는 우리들은 이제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세 때를 지혜롭게 살아야죠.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면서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변증하는, 그 백성들 앞에서 변증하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도 같은 의미로 깨닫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22절부터 32절까지인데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 가지고 메시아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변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몰랐거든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들아 내가 죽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해도 그 의미가 뭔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승천하셔서 그 성령을 받고 나니까 성령께서 정확하게 베드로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구나. 그 사실을 구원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사실들을 믿어야 되는구나 하는 것들을 먼저는 베드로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설명하는 거죠. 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지, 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지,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게 되시는지 라는 사실들이 이제는 깨달아지게 되고, 그것을 어찌 보면 이제 전해주는, 전도하는, 복음을 전해주는, 이게 복음의 메시지 아닙니까? 전해주는 역할까지 하게 된 것이죠. 보면 23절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다. 정확하게 너희들이 죽였다는 겁니다. 죽였는데 그 다음에 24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너희들이 죽였지만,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망과 고통에서부터 풀어 살려주셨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구약의 내용들을 빌려온 거예요. 다윗이 했던 고백들을 이 해석으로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이 스올은 지옥을 말하죠. 그런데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을 스올이라고 말합니다. 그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임이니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했는데, 베드로는 요 말씀 자체를 오늘 본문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내 영혼을, 다윗의 말을 빌려서 하는 거죠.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스올 이렇게 했는데 구약에서는 스올이라고 그랬는데요, 신약에서는 음부라고 말합니다. 뜻은 같은 뜻이죠. 그런데 하나 더 하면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 음부를 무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덤이라고도. 죽은 자들이 가는 곳이니까, 죽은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니까 무덤이다. 그러니까 무덤에다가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겠다. 그냥 버려져 가지고 거기서 우리는 시체가 썩어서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썩음을 당하지 않게 했다. 그래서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 주지 않고 살게 하셨다 하는 사실을 구약에 있는 다윗의 예언을 빌려가지고 정확하게 다윗이 예언한 것대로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예수님을 음부에 버리지 않으시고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분을 살려주셨다, 부활해 주셨다 하는 이야기를 유대인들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거기 앞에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뭐 17개 나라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지금 올라와 있잖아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17개 나라, 어쩌면 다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와 있는 겁니다. 그 유대인들은 구약을 잘 알죠. 구약을 잘 알지만 베드로처럼 이 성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현상 자체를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베드로는 성령 받자마자 그 구약의 메시지가, 그 예언이 정확하게 지금 이루어졌다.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것들을 그들에게 지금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냥 설명해 주니까 그 앉아있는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라고 이렇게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면 33절부터 36절까지인데 이것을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하나님 높여주셨다는 거예요. 이걸 어떤 이제 한문으로 말하면 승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모든 사람 앞에서 높여주셨다는 거예요. 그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말하게 되는데요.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러니까 승귀하심에 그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여주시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대로 성령을 받아가지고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해석하는데 그러면서 다윗의 예를 듭니다. 다윗의 예를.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다윗의 말을 인용하는 겁니다. 내 우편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 우편에 있다는 것은 권능, 권위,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거니까 높이셔가지고 거기에 부여되는 오른손이 오른쪽이니까요. 굉장한 권위를 지금 예수님께 부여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 정확하게 이렇게 말하는데 요 말을 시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발판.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면요, 내 발등상이라는 것은요, 왕이 딱 앉아가지고요, 왕좌에 앉아서 발을 위에 딱 올리잖아요. 왕좌에 앉아서 발을 딱 밟고 있는 판, 그 판이 발등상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뱀의 머리를 밟았잖아요. 박살을 냈잖아요. 그래서 그냥 왕이신 예수님께서 원수인 마귀의 머리를 그냥 발로 짓밟아 버렸다. 그런 뜻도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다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 그에게 우리가 사로잡혀가지고 그가 우리 왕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그냥 완전히 원수로 발등상되게 하기까지 밟아버렸다는 거예요. 발판되게 하게끔 그냥 밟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다시 오른편에 앉게 해주셨다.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해주셨다 하는 것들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것을 다윗이 이미 그렇게 예언하고 있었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니까, 아, 그렇구나.
정말 그렇구나 하는 것들을 그들이 이제 알게 되고 이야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말을 듣고 나서 그들이 이 말을 듣고는 마음에 찔려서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했습니다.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아마 그냥 보통 베드로 50일 전에 베드로였다면 뭐 미친 소리 하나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난 베드로가 강력한 메시지를 가지고 전했을 때에, 여러분, 이 성령님은 늘 말하지만은 성령님은 교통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운행하신다, 성령님이 이 자리에서 운행하신다, 그런 표현도 쓰게 되는데요. 제 안에 계시는 성령님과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 이곳에 자정에 계시는 성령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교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강력하게 임하셨던 그 성령님께서 그들 마음속을 그냥 비집고 들어가는 겁니다. 강력하게. 그러니까 감동이 되죠. 뒤에 보시면 이런 말씀합니다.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파송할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너희가 말하는 것은 너희가 아니고 너희 속에 있는 성령님, 아버지의 성령이 말하는 거다. 그러니까 입을 열으라는 거죠. 그렇지 마찬가지 성령을 받고 나니까 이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니까 베드로가 말을 하는데 그 말은 베드로의 말이 아니고 성령의 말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말이 임하니까 그냥 다 찔리게 되는 겁니다. 찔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꼬 하는 이야기를 상대방을 하여금 입에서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믿지 않는 친구들, 어떤 믿지 않는 가족들, 믿지 않는 우리 이웃들과 같이 살아가잖아요. 살아갈 때 우리도 주의 복음을 좀 담대하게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가 어쩌면 좋겠냐 이야기를 사실 우리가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실 요새 지금 <laughs> 같은 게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복음 전하는 것도 잘 전하지 못하고 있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지금 오히려 우리를 지금 손가락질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으니까 이 강력한 메시지가 지금 강단에서 선포되지도 못하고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죠. 정말 주님 앞에 부끄럽기 그지없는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어찌할까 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데, 보십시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지금이라도 있으면 막 숨으려고 벌벌 떨었던 사람들인데 그냥 소리 높여 얘들아 그 앞에서 그냥 당당하게 종교 지도자들도 다 들으라, 로마 군인들도 다 들으라, 뭐 그런 입장 아니겠습니까? 그 잡아보면 한번 잡아가 보라. 예. 죽음이 두렵지 않은 그런 담대함을 가지고 소리 높여 높여 그냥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들, 이게 바로 성령이 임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 하는 것도 너무나 잘 아는데, 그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베드로와 같은 제자들과 같은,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섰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혼자 하는 것 같은데 11 사도가 다 선 거예요. 사실은 다 서서 함께 그 앞에 서서 자신들이 받은 이 성령을 한번 보라고, 우리가 지금 성령 받은 사람의 한 모습을 한번 보라고 그러면서 그들이 외친 거 아닌가. 우리도 그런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누군가에게 비춰지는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말했거든요. 너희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해라. 당당하게 숨지 말고 그냥 백주 대낮에 로마 군인들이 있더라도 종교 지도자들이 있더라도 겁내지 말고 그냥 길 위에서 완전히 집 위에서 그냥 큰 소리로 전파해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는 굉장히 부끄러워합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굉장히 부끄러워합니다. 성도들은 굉장히 부끄러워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지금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왜? 우리 스스로가 지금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아닙니까? 하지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아주 위에서 그냥 모든 사람을 보는 앞에서 그렇게 담대하게 외쳐라 그렇게 말하고요. 이렇게 말할 때 좀 더 말씀드렸지만은 이건 너희가 하는 말이 아니다. 말하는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완전히 담대하게 그렇게 외쳐라 그렇게 이제 말한 것입니다. 나아가서 뒤에 보시면 어찌할꼬 형제 내가 우리가 어찌할꼬 그랬을 때에 새 언약의 백성이 되는 이론의 과정을 베드로가 쭉 설명했습니다. 그 설명은 네 가지입니다. 회개해라. 그럼 형제 어찌할꼬? 그럼 회개해라. 하나님을 몰랐던 죄 회개해라. 하나님을 배반했던 수많은 죄들 회개해야 된다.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몰랐던 죄.
가장 큰, 하나님 몰랐던 죄가 가장 큰 죄입니다. 그 회개하고 그 다음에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라. 그러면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 하나 되면 그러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죄 은총을 허락해 주신다. 그뿐 아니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게 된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새 언약 백성이 되고 교회 일원이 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습니까? 3,000명이 돌아왔어요. 3,000명이. 그래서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120명 성도들에게 임했던 그 성령님의 역사심이, 물론 그 120명이 다 복음을 전한 것은 아닙니다. 그 순간에 베드로와 12사도가 11사도가 서서 베드로가 한번 설교했는데, 그런데 그 역사심이, 성령의 역사심이 3,000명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왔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들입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데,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런 역사가 있는 것을 아는데, 예, 믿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지금 이렇지 못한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 초대교회 때 임하셨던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하셨던 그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우리 가운데 임해 주시고, 우리가 입을 열어 복음을 담대하게 소리 높여 전하는, 다시 한번 전하는 그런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믿지 않는 수많은 영혼들이 어찌할꼬 어찌할꼬 형제 어찌할꼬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대답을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복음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염천의 가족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베드로와 같은 복음 전도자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이 시대가 말세임을 알고 성령의 지혜로 주님의 날을 잘 준비하며 살게 해주시길 기도하십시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형제 어찌할꼬 라고 무릎을 묻게 만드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진리를 전함으로 공동체 일원으로 세워나가게 해주시기를 우리 그렇게 마지막 날에 찬 이후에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